여기 인간은 만들 수 없지만 맹독을 가진 코브라에서만 얻을 수 있는 보석이 있습니다. 바로 코브라 스톤 또는 스네이크 스톤이라 불리는 검은색 작은 뼈인데요. 인도 및 동남아시아 지역에서는 이를 나가마니라 부르는데 이는 오로지 코브라의 대가리에서만 자라기 때문에 다섯 가지 신비로운 보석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동남아시아 등지에서 이 돌이 귀한 것은 맹독을 가진 코브라에 물렸을 때 유일한 해독제라고 믿었기 때문. 지금이야 의학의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옛날에는 해독제가 없어 코브라에 물렸을 때 민간요법으로 이 돌을 사용했다고 하니 그 효능이 어찌됐든 귀하기는 했을 겁니다. 다만 현대시대로 접어들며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가상의 물질이다, 이건 단순한 뼈 조각에 불과하다는 의견이 많아 목숨을 살리는 보석으로서의 가치는 인정되지 않지만 코브라로부터 얻어진다고 알려져 있어 그 귀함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는 돈 주고도 쉽게 구할 수 없는 값비싼 보물들이 있습니다. 특히 최첨단 기술로도 만들어낼 수 없을 때 그 가치는 천정부지로 치솟기 마련인데 특히 금이 그러하고 다이아몬드가 그러합니다. 지구 탄생 과정에서 중성자별의 충돌로 만들어지거나 퇴적물에 포함된 탄소 성분이 수십만 년간 고온 고압을 받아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 귀함이야 이루 다 표현할 수 없을 겁니다. 그런데 한국 과학자들이 상식을 깨고 이십이 세기 연금술을 성공시켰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오늘 사는 것이 가장 저렴하게 사는 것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금값이 매일 역대 최고가를 기록 중입니다. 그런데 혹시 여러분은 지금 손가락에 끼워져 있는 금반지의 나이가 최소 사십육억 년이라는 사실을 아시나요? 왜냐면 금은 지구에서 생성될 수 없는 금속이라서 그렇습니다. 우주 어디에선가 생성된 금이 사십육억 년 전 지구가 만들어질 때 마그마 상태로 지구로 흘러들었고 그것이 지하에서 금맥을 형성해 광부의 손에 채굴되고 금은방을 거쳐 여러분의 손가락에 끼워졌으니까요. 그런데 지구에서 만들어지지 않는 금속이고 워낙에 귀하다 보니 이를 직접 만들어 보려는 과학자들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고향집에서 떨어지는 사과를 보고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했다는 아이작 뉴턴. 뉴턴은 평생에 걸쳐 연금술에 빠져 있었습니다. 수학이나 물리보다 오히려 연금술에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소모했다고 하죠. 그는 금을 만들기 위해 납에 수은을 넣고 끓이는 실험을 수차례 진행했는데 그 결과 수은 중독에 빠져 말년에 정신착란 증세까지 겪어야 했죠. 천구백삼십육 년 뉴욕 소더비 경매에는 뉴턴의 미출판 기록물 삼백이십구 편이 올라왔는데 그중 삼분의 일이 연금술에 관한 것이었다고 합니다. 그가 사망할 당시 가까운 친구들과 가족들이 발견했지만 연금술이라는 생뚱맞은 학문에 몰두했다는 사실이 그의 명성에 누를 끼칠까 감췄다 이백 년 만에 경매에 등장했죠. 그런데 뉴턴도 이루지 못한 꿈을 현대과학이 이뤄냈습니다. 입자가속기를 이용한 인공원소 합성으로 마침내 금을 생성하는 데 성공한 겁니다. 다만 그 비용이 금값보다 수백 배나 많이 들어 쓸모없는 연금술로 남았는데요.
그런데 이 금보다 귀한 것이 다이아몬드입니다. 그리고 한국인 과학자들이 고작 몇천 원으로 다이아몬드 생성에 성공해냈습니다. 사실 눈물의 씨앗이라는 다이아몬드는 상당히 비싼 귀금속인데 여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단함입니다. 순수 천연 광물 중에 가장 단단하며 이보다 단단한 천연 물질은 없죠. 둘째, 얻기가 어렵다는 점입니다. 자연 상태 다이아몬드 대부분은 지하 백이십에서 이백오십 킬로미터 암석권 맨틀 하부에서 발견되는데 이 다이아몬드 결정은 표준 대기압의 오, 육만 배에 달하는 고압 조건과 천삼백에서 천육백 도씨의 온도 조건에서 수억 년에 걸쳐 만들어집니다. 만약 온도가 너무 높으면 다이아몬드의 재료인 탄소가 액체가 되고 얕은 곳에서는 압력이 충분하지 못할 경우 흑연, 즉 연필심만 만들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다이아몬드가 사람 손에 닿으려면 화산 폭발이 필요합니다. 다이아몬드가 속한 맨틀 최상부층의 암석이 마그마에 밀려 같이 올라와야 하는 것이죠. 이렇게 구하기 어렵다 보니 희소성이 보장되는 겁니다. 채굴하는 것도 당연히 어렵습니다. 천연 다이아몬드를 채취하려면 수킬로미터 아래로 땅을 파는 것부터 이를 씻어내기 위한 엄청난 양의 물도 필요하죠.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다루기 어렵고 단단한 다이아몬드를 인공적으로 만드는 건 어렵지 않나라고 말이죠. 맞습니다. 어렵습니다. 금보다 가치가 높은 다이아몬드지만 탄소 단일 원소 광물인 만큼 이를 만드는 건 훨씬 과학적인 접근입니다. 그런데 이를 아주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최근 우리나라 과학자들이 개발했습니다. 일상 대기압인 일 기압에서 다이아몬드를 합성시키는 방법을 세계 최초로 개발해낸 것이죠. 기초과학연구원 다차원 탄소재료 연구단은 갈륨, 철, 니켈, 실리콘으로 구성된 액체금속 합금을 이용해 일 기압에서 다이아몬드를 합성하는 데 성공했는데, 보통 다이아몬드는 섭씨 천삼백에서 천육백 도씨에 육박하는 고온과 표준 대기압의 오, 육만 배에 달하는 고압 조건에서만 합성됩니다. 그런데 최근 우리나라에서 이런 패러다임이 뒤집힌 겁니다. 상상도 하기 어려운 고압력 상태가 아닌 우리가 평소 느끼는 기압에서 더 쉽고 빠르고 저렴하게 다이아몬드를 만들어낼 수 있게 됐는데요. 연구팀은 빠르게 가열 및 냉각이 가능하도록 알에스알 에스라는 장치를 자체 제작했는데요. 기존 세 시간이 걸리는 장치들과 달리 십오 분이면 모든 실험 준비 과정이 완료될 수 있게 한 것입니다. 해당 장치는 온도와 압력을 빠르게 조절해 액체금속 합금을 만드는 장치로 다이아몬드를 성장시킬 수 있는 최적의 온도, 압력, 액체금속 합금 비율 조건을 찾기 위해 수백 개의 매개변수 조정에 사용됐습니다. 연구팀은 메탄과 수소에서 갈륨 칠십칠 점 칠오 퍼센트, 니켈 십일 퍼센트, 철 십일 퍼센트, 실리콘 영 점 이오 퍼센트로 구성된 액체금속 합금을 만들었으며 하부 표면에서 다이아몬드 구성물질인 탄소가 확산되는 것을 확인했다라고 밝혔는데요. 이는 천이십오 도씨의 온도와 일 기압 압력에서도 다이아몬드가 성장한다는 사실을 세계 최초로 규명해낸 것입니다. 이를 통해 다이아몬드를 제작한 시간을 두 시간으로 단축할 수 있게 됐죠. 너무 고가라서 아프리카에서 피바람을 불게 만든 다이아몬드인데 이렇게 간단하게 만든 다이아몬드의 제작비는 얼마일까요? 놀라지 마십시오. 금속 재료 가격, 전기료까지 다 포함해도 고작 몇천 원에 불과합니다. 최신 인공 다이아몬드와 비교해도 제작 비용은 고작 십분의 일 수준이죠.
물론 천연 다이아몬드와 비교하기엔 어렵지만 현재 다이아몬드가 각종 산업에서 사용된다는 것을 생각하면 이는 위대한 발견입니다. 또한 연구팀은 광발광 분광법이라는 실험을 통해 물질의 빛을 쏘아 방출되는 파장빛을 분석해봄으로써 다이아몬드 내 실리콘 공극 컬러 센터 구조를 발견하기도 했습니다. 탄소로만 이루어진 다이아몬드 결정 사이사이에 액체금속 합금의 구성요소 중 하나인 실리콘이 사이사이 스며들어 있다는 의미. 이때 실리콘 공극 컬러 센터 구조는 양자 크기의 자성을 가져 자기민감도가 높고 양자 현상을 띱니다. 이런 구조는 전 세계가 미친 듯이 개발 중인 양자 컴퓨터 등 관련 분야에 활용할 수 있는 재료가 될 텐데요. 만약 다이아몬드가 실리콘을 대체하게 되면 훨씬 효율이 높고 빠른 반도체나 전자제품 등을 만들 수 있고, 그 외에도 외계 생명체 탐지, 초고감도 감지기, 인공관절이나 통신 등 그간 불가능하다 여겨졌던 분야에서 퀀텀 점프가 가능합니다. 로호프 연구단장은 반도체, 기계산업과 같은 주요 산업에 바로 접목할 수 있는 다이아몬드 합성 원천 기술이라며 한국이 앞으로 빠르게 응용 분야를 확장해 관련 산업을 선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자랑스럽게 성과를 공개했는데요. 그런데 한국에서 lab-grown, 즉 실험실에서 진짜 다이아몬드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혹시 블러드 다이아몬드라는 용어를 들어보셨나요? 이는 다이아몬드의 주생산지인 아프리카에서 무장 세력들이 현지인들을 착취해 채취한 다이아몬드를 일컫는 말로, 주로 시에라리온에서의 참상과 이 사실을 알면서도 사들여 전쟁을 후원한 드비어스 등 유럽 다이아몬드 카르텔의 형태를 두고 붙은 이름입니다. 사건은 천구백칠십이 년 이월 시에라리온 코이두의 디민코 광산에서 구백육십팔 점 구 캐럿 크기의 다이아몬드 원석이 발견되면서 시작됐습니다. 시에라리온의 별이라는 이름을 얻은 이 원석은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다이아몬드였는데 현재 가치로 약 이백이십팔억 원에 달합니다. 이 발견 후 시에라리온에 묻힌 다이아몬드를 탐내는 세력이 국가 내부와 외부에서 모두 달려들었죠. 천구백구십일 년에는 이를 차지하려는 반군과 지켜내려는 정부군 간 내전이 발발해 이천이 년까지 무려 십이 년간 이어졌는데, 더 큰 문제는 다이아몬드를 밀매해 계속해서 전쟁을 했다는 점. 반군들은 광산 소유권을 얻기 위해 계속해서 내전을 이어갔는데, 이 과정에서 민간인들을 무차별적으로 학살하고 투표를 하지 못하도록 손을 자르는 등 무자비한 만행을 저질렀죠. 십이 년간 지속된 전쟁에서 시에라리온 전체 인구 사백오십만 중 삼십오만 명이 사망했고 사천 명의 신체 일부가 절단됐습니다. 아이들을 납치해 싸움 기계로 키우기도 했는데 이렇게 소년병이 된 인구가 칠천 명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이는 지금까지도 시에라리온에 남아있는 큰 과제인데요. 결과적으로 전 세계 사람들이 다이아몬드를 비싼 돈을 주고 구매하기 때문에 아프리카에서 수십만 명의 피해자가 생긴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이천삼 년 그렉 캠벨이 쓴 블러드 다이아몬드에 의해 세상에 알려졌고, 이를 바탕으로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주연의 영화 블러드 다이아몬드가 이천육 년에 만들어지기도 했는데요. 천연 다이아몬드를 채굴하며 발생하는 반인륜적인 범죄, 삼, 사 킬로미터 아래로 땅을 파헤치고 흙을 씻어내기 위해 사용되는 막대한 양의 물 등 환경오염 문제까지 제기되면서 이 모든 논란을 잠재운 것이 lab-grown 다이아몬드입니다.
즉 실험실에서 양식한 다이아몬드라는 의미인데요. 사실 한국에서는 천연 다이아몬드가 채굴되지 않는데 국내 최초이면서 세계에서 여덟 번째로 플라즈마를 이용한 화학기상 증착법으로 다이아몬드 개발에 성공한 국내 기업이 있습니다. 케이디티 다이아몬드인데요. 그간 인조 다이아몬드라고 하면 왠지 짝퉁이라는 이미지가 강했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지이가 처음으로 개발에 성공해 공업용으로 판매되기 시작했지만 기술상 한계로 천연 다이아몬드 색을 완벽히 구현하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 년대 이후로 천연 다이아몬드와 동일한 수준으로 제작하는 수준에 올라서면서 전 세계적으로 lab-grown 다이아몬드 열풍이 불게 됐죠. 국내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케이디티 다이아몬드가 이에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그 시장 규모가 대단합니다. 이천십육 년 약 일조 삼천억 원에 달하던 시장은 이천삼십 년이면 육십육조 사천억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는데 지금 천연 다이아몬드가 대위기에 봉착했습니다. 왜냐하면 케이디티가 개발한 보석용 lab-grown 다이아몬드가 화학적, 물리적, 광학적으로 천연 다이아몬드와 백 퍼센트 동일해졌기 때문인데요. 사실 실험실에서 다이아몬드를 양식한다는 것이 조금 이상해 보이지만 원리는 간단합니다. 탄소 단일 원소 광물인 다이아몬드는 말 그대로 탄소 단일 원소로 이루어져 있는데 가로 세로 칠 밀리미터짜리 다이아몬드 씨앗과 메탄과 질소를 씨브이디 기계에 투입한 후 내부 온도를 천 도씨 이상으로 높이면 약 이십 일 뒤 탄소로 똘똘 뭉쳐진 다이아몬드 원석이 나옵니다. 씨앗 위에 탄소 원자를 꼼꼼하게 붙이는 원리죠. 이렇게 만들어진 원석은 연마사들의 손을 거쳐 빛나는 보석용 다이아몬드가 되는데 이렇게 만들어진 다이아몬드가 천연의 그것과 백 퍼센트 동일합니다. 그리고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중상급 기준 천연 다이아몬드 일 캐럿이 천오백만 원 수준인데 실험실 다이아몬드는 약 삼백만 원입니다. 노동을 착취해 채굴했다는 점 외에는 모든 면에서 동일한 데다 가격도 합리적이니 당연히 혼수업계 판도가 바뀌어버렸죠. 최근 한 온라인 결혼 카페에서 영 점 오 캐럿 천연 다이아몬드와 일 캐럿 lab-grown 다이아몬드 중 어떤 걸 선택하겠냐는 질문에 오십이 퍼센트가 lab-grown을 선호한다고 답했죠. 쉽게 말하면 천오백만 원으로 반지 하나밖에 살 수 없었는데 이제는 반지에 귀걸이, 목걸이까지 살 수 있으니 가성비 측면에서 lab-grown이 압승을 거둘 수밖에 없습니다. 아직도 천연이 lab-grown보다 우수하다고 생각하는 이들에게 강승기 케이디티 다이아몬드 대표는 자연에서 언 고드름과 냉장고에서 언 가거름이라고 두 다이아몬드의 차이를 설명합니다. 둘 다 얼음이지만 어디에서 얼었느냐의 차이가 있을 뿐이죠. 그리고 소비자는 고드름을 가거름 형태로 만들어버리면 두 차이를 전혀 인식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이 세계적으로 이어지는 추세다 보니 천연 다이아몬드의 가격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데요. 전세계 천연 다이아몬드 생산의 약 구십 퍼센트를 독점하는 드비어스 그룹은 작년 칠월 결혼반지에 주로 쓰이는 원석 셀렉트 메이커블 다이아몬드 가격을 대폭 인하했습니다. 작년 천사백 달러에 거래됐으나 일 년 만에 팔백오십 달러로 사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죠. 이에 드비어스는 천연 다이아몬드 시장과 직접 경쟁하는 결혼반지는 만들지 않겠다던 선언을 뒤집어 작년 유월 lab-grown으로 만든 결혼반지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다이아몬드를 만드는 기술은 단순히 하나의 산업 발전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를 통해 과학기술의 원천재료를 쉽게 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지하자원이 없어 기술로 이를 메꾸어 왔는데 이번 다이아몬드 개발이 대표적인 이력이 됐습니다. 이번 개발로 많은 산업이 진일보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디씨멘터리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